안녕하세요. 머니다람쥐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년 사월에 시작하면 좋을 현금화 출석체크 앱테크를 소개해드릴게요. 조금 오랜만에 영상인 만큼 다른 곳에서 조금 덜 알려지거나 제가 시간을 가지고 좀 열심히 찾아봤던 그런 앱테크들 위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앱테크는 마이디입니다. 마이디는 보안 스타트업에서 만든 내 데이터를 거래하는 앱인데요. 우리도 모르게 거래되고 있는 그런 데이터가 아니라 내가 직접 나의 데이터를 익명으로 데이터를 판매하는 거예요. 이 회사는 그 보안에 관련된 특허 기술도 가지고 있고 또 블록체인으로 암호화하기 때문에 지금 내가 이 데이터를 활용해서 직접 거래를 하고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신박한 앱테크라고 생각했어요. 여기 연결해서 원하는 곳에서 나의 데이터를 연결을 해놓고 그리고 거래 목록에서 내가 그 해당하는 거래일을 연결해 놓았다면 이렇게 익명으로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이백 원 이상씩 할 수 있고 여기에 출석 체크는 있지만 하루에 십 원씩 그리고 일주일에 총 삼백 원 정도 되기 때문에 한 달 정도면 삼십 일 기준으로 이백 원씩 삼십 일 그리고 삼백 원 곱하기 사 주 정도 해서 약 칠천이백 원 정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출첵은 교보생명에서 만든 라이프플래닛입니다. 라이프플래닛은 일명 만보기 앱테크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하루에 만보 최대 걸을 때마다 백 원씩 쌓이고 십만 걸음 걸을 때마다 천 원씩, 만보기만으로도 한 달 만에 삼천팔백 원까지 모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뿐만 아니라 이제 더 많은 포인트 적립하기를 누르면 매일매일 출석 체크와 한 달에 한 번 바른보장 서비스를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앱테크는 손목닥터 구구팔팔입니다. 이 앱은 서울에 사는 분들에게만 한정되지만 예전에는 워치가 있어야 했던 반면에 지금은 워치 없이도 스마트폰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하루에 팔천 보 이상 걸었을 때 이백 포인트씩 받을 수 있고 일주일에 한 번 건강카드라고 해서 옆으로 넘기고 퀴즈를 풀면 백 원. 이것들도 이제 일주일에 세 번 이상을 하면 이제 주마다 계속해서 연속 달성이라고 해서 추가 포인트까지 증정이 돼요. 저의 경우에는 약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정도 쌓이더라고요. 서울페이로 바꿔서 병원이나 약국 가서 사용하면 가장 좋습니다. 네 번째 앱테크는 삼백육십 헬스입니다. 저의 기준인 하루 백 원에는 조금 미치지 못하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일 대일 비율로 포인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배신하지 않고 꾸준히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매번 이렇게 챌린지가 하고 있는데 챌린지는 하루에 십 원이지만 삼 일 참여, 육 일 참여할 때마다 삼백 원, 삼백 원 추가, 삼십 일 한 달 연속으로 하면 천 원 추가해서 한 달에 삼천 원 조금 안 되게 모으실 수 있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몇 달치를 이렇게 한꺼번에 모아서 매트 포인트를 매트캐시로 옮기고 포인트몰에서, 포인트몰에서 컬처랜드나 지에스 이십오 사려고 열심히 모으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앱테크는 밀크코인입니다. 밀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상화폐이자 코인이기 때문에 사실 이게 정확히 하루에 백 원 이상이다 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출석 체크를 맨날 맨날 하다 보면 어느샌가 밀크가 조금씩 조금씩 시세가 올라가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출첵 보기 전에 이제 영상, 영상도 보고 그 옆에 넘어가서 라운지 앱 멤버십 가입하고 매일매일 똑같이 출석 체크를 하면 코인이 쌓입니다. 여기에 플러스 마켓이라고 해서 내가 돼 있는 미션을 달성할 때마다 방울을 받고 이 방울을 가지고 라떼를 만들 수 있는데요. 오늘의 미션 중에서 이렇게 버튼만 눌러도 방울을 하나 더 받을 수 있기도 하고, 그러면 라떼를 가지고 이렇게 편의점에서 교환할 수 있는 간식들로 다 바꿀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앱테크는 업스테이션입니다. 업스테이션은 아발란체 코인이 상장하면서 만들어졌던 앱인데요. 여기서도 출석 체크가 생겨서 이렇게 매일매일 up이라는 어떤 포인트 개념을 적립받을 수 있고요. 신규 가입을 하면 약 오천 원 상당의 영 점 일 아발란체 코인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챙겨보시면 기본 오천 원부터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코인은 현금화가 무조건 가능하니까 꼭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곱 번째 앱테크는 더 헬스입니다. 더 헬스는 매달 이렇게 룰렛 이벤트가 있는데요. 룰렛 이벤트는 사실 당첨 확률이 낮잖아요. 하지만 제가 약 반년 정도 이 더 헬스 룰렛을 해보니까 그래도 한 달에 두 번씩은 꼭 이 천 원짜리가 당첨이 되더라고요. 구천육백 명이나 주는 만큼 여러분의 당첨 확률도 한 달에 두세 번 이상씩은 꼭 돌아올 거예요. 밤 열두 시가 당타인 적이 있었습니다. 여덟 번째 앱테크는 중구건강 마일리지입니다. 이것도 서울 시민이어야 가능하고 대신 중구민일 필요까지는 없어요. 중구 구민이시라면 여기 포인트에 곱하기 두 배씩 받으실 수 있으니까 가능하신 분들은 꼭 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마지막 앱테크는 닥터나우입니다. 닥터나우는 이렇게 오늘의 퀴즈도 매일매일 풀면서 티켓을 받을 수 있고 매일매일 걸음을 걸으면서 만보에 백 원씩, 이외에도 나의 어떤 건강 기록을 할 때마다 십 원씩 줍니다. 이게 다 합쳐지니까 저의 경우에는 오늘 가입을 했더니 친구 추천 코드를 입력해서 가입해서 이천 원, 여기에 많이 걸으시는 분들은 아마 여기서 백 원 더 벌어서 한 이백 원 정도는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기프티콘으로 현금화하거나 또는 코인에서 나의 계좌로 입금받을 수 있는 아홉 가지 현금화 앱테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은 식비방어와 지출방어에 도움이 되는 앱테크로 돌아올게요. 이상 머니다람쥐였습니다. 여러분 안녕.